일단은 쓰레쉬 칼리는 라인전이 지금 롤 bottom 라인 중에서 제일 센 조합이거든요. 그러니까 얘네들은 웬만하면 선이렙을 빨리 찍어주는 게 좋아요.
피할 수 있어.
그 칼리 Q 맞추는 방법은 여기 칼리가 뛰기 전에 Q를 먼저 맞춰주시는 게 칼리 상대법으로는 제일 좋거든요. 그러니까 칼리가 평타를 치기 전 그 모션에 쳐주는 게 제일 무난하긴 해요. 자, 이럴 때는 이제 라인전 우리가 좀 더 이득을 많이 봤죠. 선 2레벨 찍었기 때문에 쟤네들이 살릴 수밖에 없어. 아무리 강한 조합이라도 살릴 수밖에 없으니까 이럴 때는 좀 집중적으로 더 살짝 살짝 빠져주고, 이렇게 얘가 평타 방금도 평타 때리기 전에 내가 Q를 날렸잖아.
날 놀라게 하겠.
이러면 맞추기가 쉬워. 칼리 상대법은 이거야. 루시안 했을 때. 자, 뛰기 전에 이런 식으로 빠졌어. 아깝다. 평타한테서 뭔가 때렸으면 힐까지 뺄 수 있었는데 사거리가 안 닿았네.
제
일단 이거를 잡으면 이제 3렙이 되거든. 지금 3렙을 되면 킬 딸 확률이 더 높아져. 3레벨은 Q 하나 더 찍고 한번 빠져보고 이제 때려주고 때리고
퍼스트 블러드. 적을
이거 그냥 죽어주는 게 나아.
적에게 당했습니다.
이거는 니달리한테 어차피 죽을 바에 그냥 내가 칼리한테 죽는 게 나아요. 그리고 여기서 이제 곡괭이 하나 사주고. <clears throat> 아, 근데 이거 라인이 별로 좋지 않다. 내가 일단 맵 좀 가릴게. 제가 아까 방플러였거든.
환영이야.
<clears throat> 어시를 안 주는 판단이 좋은 거예요, 방금은. 차라리 칼리한테 주는 게 나아.
고이
니달리가 크면 안 좋으니까. 니달리 방금 와가지고 000이잖아. 이득이야. 니달리는 방금 그냥 동선을 낭비한 거지.
한 두 발 정도로 끝내주지.
게이드. <clears throat> 근데 한 가지 아쉬운 거는 CS가 별로 안 좋기 때문에. 이럴 때 있잖아. 이런 라인을 딱 잡아야 돼.
그것으로 끝이다.
근데 못 잡으면 뭐 어쩔 수 없는 거야. 이럴 때는 이제 또 Q poking 해가지고 좀 조져줘야 돼. 그냥 막 싸우면 무조건 져. 이런 애들은 poking을 좀 한 다음에 끌어가지고 이런 식으로.
무한을
그리고 차분하게 하면 돼요. 차분하게 스킬 쿨 돌아가는 거 보면서 평타 치다가 한 번에 E평, Q평으로 잡은 거예요, 방금. 오케이? 자, 이럴 때는 칼리가 혼자 있잖아. 그럼 라인을 너무 빨리 밀지 마. 막타만 먹어, 막타만. 이럴 때는 막타만 먹어요. 방금 내가 차분하게 왜 했냐면 쓰레쉬 그랩이랑, 아, 밀지 마. 아, 밀지 마.
심각한 척하지 마라.
답답해. 지금 내가 왜 밀지 말라고 했냐면 지금 안 갔어. 갈 리가 없어. 그러면 얘가 어차피 지금 우리가 라인을 밀어주면 경험치를 어찌됐건 먹는 거기 때문에 그냥 천천히 밀어가지고 상대방 미니언 경험치를 못 먹게 해주는 게 좋은 건데, 블리츠는 센스가 없어서 방금 이런 거야. 근데 님들이 서포트 하실 때는 이런 거는 웬만하면 안 밀어주시는 게 좋아요. 칼리가 분명히 체력이 많았고 집 갈 이유가 없어. 절대 집 갈 이유가 없는데 집을 가는 거는 문제가 있는 거야. 아니, 밀라고 하는 거는. 절대 저런 라인일 땐 밀지 말고 상대방이 경험치만 못 먹게. 오케이? 이렇게 라인을 당겼을 때 이제 여러분들 갱을 한번 오면 풀리겠죠, 더. 라인 잘 당겨놨기 때문에 이거는 킨드레드가 온다. 킨드레드 왜 안 와?
냉기가 느껴지는군.
아, 킨드레드가 바로 내려왔으면 괜찮았는데. 이런 라인을 계속 유지해야 돼.
시체 냄새.
지금은 왜 이런 라인을 유지하냐? 자, 우리 블리츠가 시야석이 안 나왔어. 와드가 하나도 없기 때문에 이럴 때는 라인을 밀어봤자 이득 볼 게 하나도 없어. 그렇기 때문에 라인을 그냥 땡겨가지고 유지만 시켜준 다음에 우리 정글을 부르는 거 말고는 이 라인전이 답은 없어.
그 정도
이것도 당하면 안 돼, 원래. 뻔한 거야. 제발 뻔한 거 이런 거 당하면 안 된단 말이야. 내가 분명 말했잖아. 시야가 없는데 이렇게 여기 부시에서 쓰레쉬가 있는 게 뻔한데 이걸 당해줄 필요가 없는 거지. 이게 플레이의 단점이야. 그러니까 낮은 구간의 단점이라고 해야지. 그러니까 나는 무조건, 그러니까 내가 지금 채팅을 안 쳐준 건 내가 잘못한 건 있지만 이건 알아서 플레이 정도 되면 알아놔야 돼. 시야가 없으면 당연히 상대방도 우리가 지금 와드가 없는 걸 알아. 그렇기 때문에 부시에서 낚시를 할 거란 말이야. 그럼 그걸 알아서 눈치채고 나처럼 빠져있으면 되는데 그걸 또 앞에서 대준다는 말이지. 저러면 안 돼, 절대. 저러면 절대 안 돼요.
자, 막타 먹고 이런 거 한 대 쳐달라고 해야 돼요. 핑을 찍어주는 게 좋아. 이게 가끔씩 말이 안 통하면 여러분들 내가 치고 블리츠도 같이 치기 때문에 CS를 못 먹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일단 이거 라인 빨리 먹어. 여기서 라인전을 더 오래 할 필요는 없어. 오케이. 변수가 나오나? 1925원 나오겠다. 포션 하나 팔면 나오겠다. <clears throat>
쉬지 말고 움직여라.
이럴 때는 포션을 팔아도 상관없어. 일단 템을 빨리 뽑는 게 우선이니까. 이거 지금 플레이예요, 플레.
적을 처치했습니다.
자, 지금 칼리가 6렙이고 이제 쓰레쉬가 5렙이야. 그러면 일단은 여러분들 기본적인 건 아실 거야. 칼리가 6렙이 되면 쓰레쉬를 절대 노릴 필요는 없어.
썩은 시체 냄새.
무조건 칼리만 노려야 돼. 이거는 다 아실 거야, 말 안 해도. 근데 꼭 노리는 사람들이 있더라고. 노리면 안 돼, 절대.
한 번 완료로 끝내주지.
내가 방금 실수했어. 근데 타워 CS를 먹으려고 실수한 건데 원래 같았으면 이 평 한 다음에 바로 Q를 날렸어야 되는데 CS 먹느라
움직여라.
먹고, 전 챌린저예요. 이거 먹고 있잖아요, 여러분들. 이 라인이 지금 또 걸렸어. 아, 좀 멍청하게 멍청하게 두 번 걸리지 마요. 아, 진짜 왜 시야가 없는데. 아, 답답하다. 자기 누나 헤이. 아니, 이거는 원래 당하면 안 돼. 내가 아까 말했잖아, 분명히 시야가 없는데 왜 도대체 거기 앞에 가는지 모르겠어, 나는.
를 거는
난 제가 진짜 이해가 안 가. 저 해상도 1280 곱하기 720. 좀 와드를 하고 가요.
싸늘한 기쁨을 선사하마.
아, 답답해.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건 어쩔 수 없어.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심각한 척하지 마.
이거는 여러분들 칼리만 봐줘야 돼. 칼리가 공을 안 쓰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건 빠져줘야 돼요. Nice.
적을 처치했습니다.
Nice, nice. 좋다. 이 정도면 나쁘지 않았어. 교환.
이제 대충 라인전 끝났거든요. 라인전 끝났기 때문에 천천히 해야 돼. 여러분들 서포트 하실 때 진짜 해주고 싶은 말이 있는데, 이렇게 여기 시야를 못 먹었을 때는 절대 서폿이 먼저 들어가면 안 돼요. 예. 또 서포트 유저한테 말해주고 싶은 게 있는데, 서폿이 절대 이걸 인지했다면 원딜한테도 말해줘야 돼. 이걸 인지 못하는 원딜러들이 많아, 은근. 그래가지고 항상 부시에서 잘리는 원딜이 많단 말이야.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만약 여러분들이 서포트 유저라면 이걸 여기 있는 거를 항상 인지를 시켜줘야 돼.
일단
시야가 없다면. 오케이? 룬은 그냥 원딜 룬이에요.
냉기가 느껴지는
<clears throat> 저도 일단 빠져줍니다. 지금 와드가 보였기 때문에 일단은 땡겨줘야 돼.
그럴 만한 용기가 없어 보이는
여기서 무리하게 나갈 필요 없어. 이렇게 와드가 다 돼 있다고 하더라도 봐봐요. 쓰레쉬가 여기 있었지? 봐봐, 방금 나갔으면 안 됐어. 자, 이제 쓰레쉬가 빠져나간 걸 봤으니까 이제 편하게 파밍하는 거야.
곤란하게 하겠다.
그러니까 누군가가 보여야지 CS를 안전하게 먹는 거지. 막 저렇게 안 보였을 때는 여러분들, 자기가 여기 와드가 돼 있다고 없는 게 아니야. 다 있어. 수도 있고 이러니까 여러분들 그냥 조심하게 파밍하는 게 좋아요.
학살 중입니다.
지금 위에서 흥하잖아. 이럴 때는 bottom이 죽어줄 필요가 없어. 이럴 땐 욕먹지. 그러면 이럴 때는 라인 그냥 빠르게 밀어. 어차피 얘네는 합류를 못해. 오케이? 그러니까 라인을 빠르게 밀고 저는 빠져줍니다. 빠져주고 잡고를 먹으면 되겠죠? 그래서 잡고를 먹어야 돼.
쉬지 말고 움직여라.
잡고를 먹을 때도 여러분들 이렇게 오기 때문에 당겨서 먹어야 돼. 근데 안 되지? 그럼 빠지면 돼. 그냥 빠져.
한 두 발 정도로 끝내주지.
지금 저를 잡으려고 노리고 있기 때문에 여기서 먹는 사람들 많더라고. 근데 원래 여기서 먹으면 안 되고 여기 타워 앞에서 잡고를 상대방이 안 보일 때는 타워 앞에서 먹다가 빠졌으니까 이제 올라가는 거야. 이런 거는 그냥 제가 먹을게요. 왜냐하면 킨드레드가 지금 위에 있기 때문에 이런 거는 방치해봤자 좋은 게 하나도 없어. 제가 먹을게요. 야, 근데 나 생각해보니까 나 구인수잖아. 아, 정수인데 왜 나 곡괭이 샀냐? 나 징크스인 줄 알았어.
썩은 시체 냄새.
징크스. 나 징크스 템트리 가고 있었네. 야, 나 바보네. 나 징크스 템트리 가고 있냐?
죽음은
야, 이거 살짝 빠져줘야 돼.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딨어?
그 정도로 날 놀라게 하겠다.
자, 구인수 엄청 세죠? 구인수가 은근 엄청 세, 진짜. 괜찮은 것 같죠? 이번 판은 그럼 어쩔 수 없이 정수를 3코어로 갈까?
싸늘한 죽음을 선사하마.
아니면 곡괭이를 그냥 사놓은 다음에 그냥 정수를 가도 괜찮긴 하거든요. 네, 이렇게 라인을 미는 이유는 일단 상대방 위에 니달리가 보였기 때문에 지금 저한테 올 거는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미는 거야, 편하게.
제
<clears throat> 배드립 하지 마세요. 강퇴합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겨우 포탑을 가지고 난리법석이라니.
자, 여기 빠져주고.
<laughs> 나처럼 산 정도는
방금은 쓰레쉬가 있는데도 왜 안 빠졌냐면 시간차 칼리가 바로 올 수는 없어. 그렇기 때문에 쓰레쉬가 혼자 있는 걸 알았기 때문에 내가 나댄 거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알겠지? 그러니까 이런 거 얘가 라인을 언제쯤 붙게 할 건지 이런 것도 좀 생각해주면 좋아요. 게임할 때 계산만 잘해주면 이런 것도 타워 그냥 밀어줄 수 있어요. 방금처럼 쫄았으면 타워를 못 밀었겠지만 저는 칼리가 어느 시간에 올 거, 어느 위치인지는 대충 알고 있었기 때문에 방금 이런 플레이가 가능했던 거야.
심각한 척하지 마라.
이번 판 일단 인피 가볼게. 정수를 모르고 정수 템트리를 까먹어가지고.
죽음은 그것으로 끝이다.
자, 이제 bottom 라인이 끝났어. bottom 라인이 끝나고 미드 라인전도 끝났어. 그럼 뭐 해야겠어? 여러분들 올라가야 돼. top으로 올라가줘야 돼. top으로 올라가줘야 될 때 그냥 올라가지 말고 항상 말했던 것처럼 갱제의 핵심이 뭐야? CS지. 경험치. CS 경험치. 먹고 올라가주는 거야. 먹고 올라가주고 top에 있는 CS 먹고 그러면서 성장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타워까지 부셔주면 좋긴 좋은데 타워 부실 수 있는지 이건 모르겠네. 로무세 안녕? 루시안 좋은 점이요? 일단은 가격 성능 대비 괜찮아요.
환영해.
가격 성능 대비 짱. <clears throat> 다른 뭐 정수 같은 템에 뭐 이런 거 보면 공격력을 올려주는, 공격력이 높긴 한데 가격이 비싸잖아요.
심각한 척하지
근데 이건 2,800원 밖에 안 되고, 봐봐, 기본 공격력이 30인데 8stack을 쌓으면 24를 추가로 더 줘. 그럼 54란 말이야. 공속도 올라가고 공격력도 올라가면서 공속도 올라.
두 발 정도로 끝내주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근데 얘는 스택도 쌓기 쉬워. 여러분들 루시안 스택이 왜 쌓기 쉽냐면 패시브가 있기 때문에 스킬을 쓰면 두 개씩 올라가. 그렇기 때문에 내가 좋다고 하는 거야.
도저히
이런 식으로 해주고, 결국에는 저의 판단이 좋았죠. top을 왔는데 CS도 경험치도 다 먹었고 타워까지 밀면 이게 원딜이 클 수 있는 최고의 방법이지. 타워 돈까지 먹어버리니까. 또 이 라인을 하나 더 밀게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근데 써보셨는데 안 좋으시면 안 써도 되는데 제가 써본 결과로서는 괜찮아서 추천해드리는 거예요. 이러면서 2차 타워 압박도 해주는 거죠. 이게 상대방이 안 보였을 때는 일단 끝까지 압박을 해주다가 오면 이제 빠져주면 되는 거예요. 오면 빠져주면 돼. 형빈이 형님 안녕하세요. 구인수 칼리 괜찮더라고. 구인수 칼리 쓰는 애들 봤는데 구인수 칼리도 괜찮아. 이거 유튜브에 올라가요. 자, 이제 여기서 제가 원래 여러분들 이거 아셔야 돼요. 저 지금 이거 템 잘못 간 거예요. 근데 여러분들 쿨 타임을 생각 안 하시는 분들은 정수를 안 가셔도 되는데, 쿨 타임을 생각하시는 분들은 정수를 가셔야 돼요. 근데 저는 원래 정수를 가는데 모르고 간 거예요. 그러니까 원래는 2코어는 정수예요. 그리고 이제 3코어로 치명타템을 가는 거지. 자, 그리고 이제 여기서 타워 이제 다 끝났다. 이제 라인전이 다 끝났어. 이제 라인전 다 끝났으면 뭐 해야 돼? 일단 정글을 한 번씩 먹어준 다음에 상황을 보는 거야. 어디 라인이 땡겨져 있는지 전체적으로 본 다음에 그 라인 땡겨져 있는 데를 먹으면서 성장을 시작하면서 이제 잘라가는 거지. 제가 항상 이렇게 시작해요. 저는 집을 귀환하고 나서 정글이 뭐가 나왔나 보고 그 정글 쪽을 따라가면서 파밍을 하면서 상대방을 자르는 플레이를 해요. 그거는 내 방송 보시는 분들 알 거야. 19분인데? <clears throat> 자, 이렇게 먹으면서 bottom 라인 땡겨져 있는 걸 봤으니까 저는 이걸 먹어요. 요구문은 비싸잖아. 자, 저는 일단 라인을 빠르게 밀게요. 이거 용이거든요? 지금 용이기 때문에 지금 가야 되는데, 아, 뭐 구인수 루시안 존나 잘하고 있는데 뭘 약 팔지 말래.
싸늘한 죽음을 선사하마.
원딜 신발 타이밍이요? 아, 원딜 신발 타이밍을 내가 알려주고 싶은 게, 코어템이 안 나올 시점에 그냥 600원이 있을 때 가는 게 좋은 거고, 저는 여러분들이 왜 맨날 경쟁되면 신발을 늦게 가서 이러는데, 저는 항상 그 신발보다 더 좋은 효율을 낼 수 있는 템이 나오면 그 템을 가는 편이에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신발을 늦게 가는 거야. 그래서 신발을 늦게 가가지고 다른 템으로 더 딜을 잘 넣을 수 있다면 신발 가는 거보단 이런 게 훨씬 좋죠. 예. 공속을 높이고 치명타를 높이니까.
모든 거는 롤은 있잖아요. 효율이 좋은 템을 뽑는 거지 신발은 우선적인 건 없어요. 강제적인 건 절대 없어.
그 정도로
여러분들 인식이 그렇게 되는 거, 인식이 그런 거지. 여러분들 템은요 확실히 효율이 좋은 거부터 가는 게 좋은 거예요. 자, 이렇게 미드를 먹었다. 그럼 뭘 해야 되냐?
그럴 만한 용기가
정글 또 먹어. 아, 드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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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정글이 포식일 때는 그냥 주는 게 좋아요. 짠 거만 먹고.
처치해주마.
구인스트타 좋아. 자, 이런, 내가 봐봐. 내가 지금 CS가 왜 이렇게 잘 먹었겠어. 정글 파먹으면서 쓸데없는 동선 낭비를 안 했어. 라인이 땡겨지는 걸 보고 그쪽으로 파밍을 시작해 나가는 거지. 미드를 파밍하다가 bottom 라인이 땡겨지는 게 보이니까 여러분들 이걸 먹었고 이쪽으로 내려와가지고 이 CS를 먹고 이제 집을 가는 거야. 동선 낭비 하나도 된 게 없지. 이러면서 이렇게 CS를 먹는 거야, 형들. CS 먹는 건 이렇게 먹는 게 간단한 거야.
냉기가
자, 이제 21분에 3코어 나왔죠? <clears throat> 칼리구인수는 근데 컨트롤 좋으신 분들이 하는 게 좋던데. 그 헬퍼들이 많이 가더라고, 칼리구인수는. 몰락의 루난의 구인수에 그렇게 가더라고, 헬퍼들이. 자, 이제 파밍할 것도 다 파밍했고, 자, 여기서 일단 궁 한번 맞춰주고, 궁 끄는 다음에, 자, 여러분들 그거 하나 아셔야 돼요. 루시안 궁이 센 건 맞지만, 가까이 상대가 붙었을 때는 여러분들 평 Q, E, 평 Q, W 평 이거 하는 게 더 세기 때문에 상대가 가까이 붙었을 때는 여러분들 궁을 한번 끄는 다음에 그냥 스킬 쓰고 평타 치는 게 더 좋아요. 그걸 아셔야 돼요. 궁이 막 멀리서 쏘는 건 좋지만 가까이서 쏘는 거는 그냥 때리는 게 더 좋아요.
탑을 파괴했습니다.
그리고 루시안 기본 딜교 같은 거 W 쓴 다음에 여기서 평타 치는 거거든요. 차분하게. 저는 지금 차분하게 하고 있어요. 평타 치고 너무 급하게 할 필요 없어, 루시안은. 자기한테 스킬 날라오는 거랑 내가 들어가야 되는 거랑 그런 것만 제대로 보면 이길 수 있어요. 차분하게. 평타로 치고 마무리하고, 이건 내가 먹고 가야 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차분하게 하면 됩니다. <clears throat> 아, 내가 전판에 베인 보여준 거는 내가 솔직히 베인에 대한 이해도가 없어. 그래서 못하는 건데, 그런 거는 배우지 마세요. 아니, 여러분들 가끔씩 보고 싶다 해서 그냥 보여주는 거지. 나는 내가 잘해주는 거였는데 못했으면 진짜 욕먹을만 한데, 베인은 진짜 못해요. 자, 이렇게 방금도 끝났으니까 이제 한타가 끝났잖아? 그러면 이제 어떻게 성장해야겠어? 상대 정글을 빨아준 다음에
덤벼보아라.
이 라인을 다시 먹어주면서 성장을 해주는 게 좋겠죠? 자, 이런 라인을 여기 쭉 밀어주는 게 좋아. 내가 이 라인을 왜 쭉 미냐면, 이 라인을 쭉 안 밀어버리면 우리 라인이 손해보기 때문에 웬만하면 라인은 항상 타워 안에 꼬라박히게끔 그렇게 해주는 게 좋습니다. <coughs> 자, 여기서 이제 피바라기를 갈게요. 신발 이제 갈게.
싸늘한
신발은 여기 이거는 내가 정해주는 건 아니야. 여러분들 선택지야. 루시안 신발은 아이오니아 가도 되고, 이것도 가도 되고, 이것도 가도 되는데, 자기는 쿨 타임을 좀 더 잘 활용한다 이러시면 아이오니아 가시는 거고, 나는 평타를 진짜 잘 쓸 수 있다 이러신 분들은 광전사를 가는 거고, 자, 나는 무빙이 정말 정말 좋다 그러시면 이제 신속의 장화를 가시는 거예요.
그럴 만한 용기가 없어 보이는.
이거는 선택지야. 고정된 건 없어.
심각한 척하지.
고정된 건 없어. 루시안은 세 개를 선택할 수 있어, 신발을. 자, 블루 나왔으니까 블루 먹으러 갈게요. 보파괴 조합이 어떤 식으로 나온다는 거야? 보파괴 조합도 여러 가지가 있지. 자, 이런 건 블루를 빼 먹어주고, 이럴 때는 이제 bottom을 공략해주는 게 좋겠죠? 지금 상대방이 top 2차가 밀렸어. 곧 2차만 남았어. 나 어그로 끔. 자, 이럴 때는 저 잘 커가지고 1대1이 다 돼요. 그러면 우리 팀이 4명이 바론을 먹고
이런 많이 더 필요하게.
넷이서 먹을 수 있어. 넷이서 먹을 수 있어. 이런 거는 막히더라도 내가 다 밀 수 있기 때문에, 쟤네들은 그냥 지금 제가 방송한다 해가지고 막 헛소리 하는데 원래 이게 맞아. 지금 루시안이 1대1이 최강인데 굳이 팀한테 합류할 필요가 없고, 제드처럼 막 이런 식으로 bottom 혼자 있어가지고 팀분들 바로 먹이게 해주고 나는 타워를 밀고 이런 게 훨씬 훨씬 좋거든요. 예. 걔네들은 괜히 쓸데없는 자존심 때문에 괜히 제가 오라고 하는 거예요. 이런 거는 이제 킬각 보고 궁으로 마무리. 일단 한번 빠져야 돼. 아, 아깝다. 잡을 것 같아.
어그로는 그래도 잘 끌었죠. <clears throat> 그러니까 방금 같은 상황에 제가 1대1 세거든요? 자기가 알 거야. 내가 얼만큼 잘 큰지. 이렇게 잘 클 때는 여러분들 제가 혼자 봇 2차 압박하고 그냥 우리 팀들한테 바론 먹으라고 하면 돼요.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그럼 근데 만약에 내가 잘렸다. 그럼 바론을 먹는 거고, 우리 팀이 바론을 먹다가 실패하였다. 그럼 내가 억제기를 미는 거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그러니까 이럴 상황일 때는 뭘 해도 좋아. 같이 5명이 뭉쳐있을 필요는 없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절대. 뭘 하든 간에 무조건 이득을 보는 그런 거기 때문에 봐봐. 어쩔 수 없이 이길 수밖에 없어. 이런 구도에서. 그치? 아, 여러분들도 이런 걸 아셔야 돼. <clears throat> 자, 그리고 여러분들 이제 추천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